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laughs> 자, 어, 이 보시면요. 자, 요 공, 요 공방도 너무 예쁘죠? 자, 요게 구 점 오 센티미터짜리고요. 어, 우리 앞전에 이 판매했던 아이예요. 앞전 영상, 우리 다부님 영상에서 판매 영상 나갈 때 했던 아이인데요. 우리 고객님이 요걸 심어달라 그러셔서 요걸 제가 식재를 했는데, 세상 너같이 이쁜 아이가 어딨니 지금 제가 그래가지고서 저만 보기 너무 아까워서 지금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요. 지금 세상에 나는 얘가 이렇게 예쁠지 몰랐어요. 무슨 지붕 뚫어놓은 애 같이 생겼어요, 화분이. 근데 요렇게 예쁠지 몰랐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아까 눈썰미도 좋으셔. 눈도 고급지고요. <laughs> 자, 얘가 샤인모브란 아이예요. 제가 봄에 데려다가 한 번 영상 나갔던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쭈글쭈글하죠. <laughs> 얘는 알바니란 아이입니다. 자, 얘는 레드 애플이라는 아이입니다. 조금 비슷하죠. 근데 어딘지 모르게 조금 틀려요. 자, 그리고 얘는 리베르란 아이고요. 얘는 가격대는 이제 만 사천 원씩 저, 저렴하게 나갔고, 얘는 삼만 원짜리인데요. 자, 요렇게 틀립니다. 요렇게 보세요. 자, 요렇게 다 어딘지 모르게 다 느낌이 좀 조금씩 틀려요. 근데 이제 우리 구분 못 하시는 고객님들도 약간 계시긴 한데요. 이렇게 같이 모아 놓으면은 틀리죠, 고객님. 그죠? 요렇게 틀립니다. 근데 오늘 요 화분에 어 이제 요 아이들은 이제 요렇게 빠져주시고, 자, 요렇게 세트 하시고 싶다 그래서요. 요 화분에 제가 식재를 마저 해드리려는데 우리 고객님들한테도 요렇게 이쁜 아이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 아이를 여기다가 해볼 거예요. 마치 어, 지붕에 꼭 꽃이 핀 것처럼 그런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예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번 식재를 해드릴게요. 어, 이제 외두를 심었을 경우는 어떤 모양이 되는지. 그리고 여기다가요, 군생을 심어도 예뻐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창이라 그러죠. 주피터 이런 거. 이게 주, 지금 주피터인데요. 얘도 이쁘죠? 이런 식으로 들어가도 예쁠 것 같아요. 군생도 예뻐요. 우리 국민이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 군생 아주 거기 들어갈 수 있겠어 하는 사이즈 있잖아요. 조금 큰 사이즈. 큰 사이즈 이제 어차피 얼굴 작아지니까 그런 아이들, 레귤렌시스 같은 아이들이나 뭐 나나오쿠미니, 아우렌시스 다 됩니다. 여기다 넣으시면 되세요. 그래서 자, 흙 터실 때는 여기서부터 긁어내리면은 힘드세요. 자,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아래서부터, 아래서부터 이렇게 무너뜨리듯이, 무너뜨리듯이 하면 그냥 위에서 줄줄 풀려요. 이렇게. 자, 아이고 예뻐라. 너 여름, 이거 여름 났어요, 고객님. 여기서 착한 아이예요. 제가 봄에 데려온 아이예요. 얘가 이월인가 그럴 거예요. 우리 다부님 영상 보면 있는데요. 자, 이렇게.
제가 그렇지 않아도 얘 한번 식재해보고 싶었거든요. 사실은 얘를 제가 늘리려고 가져온 건데 늘리지는 못하고 요렇게 놔뒀네요. 근데 요렇게 뒷면이 요렇게 빨갛게 색감이 들어오면서요, 이 전체적으로 뒷면부터 먼저 색감이 들어오면서 앞면까지 빨갛게 물이 듭니다. 그리고 애들이 어딘지 모르게 살짝 이렇게 각이 있어요. 이렇게 꼭 주피터처럼 이렇게 각이 들어가 있는데 요 아이도 살짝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엄마가 같든 아빠가 같든 같은 아이들 같아요. 근데 틀려요. 확실하게 <laughs> 틀립니다. 뿌리는 고객님 아까 얼마 정도에서 잘라야 되나, 배수는 얼마나 해야 되나, 요 정도 화분은 요 정도 배수면 됩니다. 어, 요즘은 자, 내가 굳혀야 되겠다 싶으시면요, 배수층을 살짝 또 높이셔도 되세요. 내가 굳힐 거면은요. 근데 내가 이제 살 찌우는 계절이 다가온다 그랬잖아요. 애들을 살을 찌워서 얘를 얼굴을 조금 더 똥똥하고 크게 키우겠다 싶으면은 배수층을 요만큼만 쓰세요. 요 한 사분의 일 정도? 요 정도만 쓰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이 아이는 뿌리 안 끊을 거예요. 이 아이 뿌리 너무 좋아요. 지금 뿌리에서 냄새도 좋은 냄새가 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외두를 심으실 때는요, 살짝 들어 이렇게 들어 올린 듯한 느낌? 그러니까 뿌리가 아, 이렇게 계속 심으면은 얘가 뿌리가 다 밖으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얘를 왜 이렇게 들어 올린 듯한 느낌으로 데리고 있냐면요. 자, 이 아이가 뿌리가 이렇게 반드시 세워질수록 아이가 뿌리 활착이 빠르세요. 자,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하고 제가 이제 여기서 자, 요 아이를 살짝 요 머리 쪽, 머리 쪽을 잡아서요. 여기를 살짝, 살짝만 이렇게 앉힐 겁니다. 그럼 뿌리는 세워져 있어요. 자, 요렇게 그리고 나서 여기 밑에, 밑에다가 여기 배합토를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한번 쿵쿵쿵쿵 아까 그 뿌리 사이에 우리 배합토가 들어가게 쿵쿵쿵쿵. 자, 흙이 벌써 배합토 이만큼 들어가고 아이도 얼굴이 따라서 들어갔죠? 그러면은 또 다시 아이 얼굴을 세우듯이 또 위로 올리세요. 그리고 다시 이렇게 또 배합토를. 자, 이게 처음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느 지점에서 흙을 넣어야 되는지, 내가 어느 시점에서 이걸 눌러야 되는지 그걸 잘 모르세요. 근데 이제 자꾸 심다 보면 하다못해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사다가 연습하세요. 막 걔들을 심어보고 뽑아보고 걔를 잘라보고 잎도 떼어보고 다 하세요. 그러면은 늘어요. 제가 처음에 이거 시작할 때 저는요, 천 원짜리 갖다가요 계속 풀분에 심었어요. 저는요, 풀분에 심는 연습을 하면서 그렇게 하니까 실력이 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짝꿍도 제가 육 개월 동안 제가 풀분에 여-, 심는 연습을 시켰다 그랬잖아요. 자, 이렇게 하고 우리 짝꿍이 제일 못하는 거 여기서 눌러주세요. 자, 여기서 이응만 누르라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여기 속에서. 자, 이, 그래서 제가 약간 이 숟가락처럼 이렇게 가느다란 쪽, 이게 만약에 군생이면은 여기가 사이가 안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요런 거 쓰시고요. 요렇게 외두일 경우는 요 아이로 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이렇게 자, 요렇게 해서 또 콩콩콩콩. 참 배합도 많이 들어가죠? 자, 요렇게. 자, 요러면은 저는 이제 딱 마사 올릴 만큼 딱. 그리고 이 아이를 이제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이 마사로. 그리고 마사는 중마사가 통기성도 좋고요. 우리가 심어놨을 때 보기도 좋아요. 근데 아주 작은 콩분 같은 거는 그냥 소마사, 소립 쓰세요. 요거, 요 정도 화분은 중마사 쓰셔도 되고요. 자, 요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요렇게. 자, 요런 느낌. 이렇게 해서 얘도 한번 또 콩콩. 자, 요 정도, 요 정도 움직임. 자, 요 정도 움직임이면 얘는 뿌리가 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 얘가 한 달 정도 되면은 이거 움직이려도 안 움직일 거예요. 딱 활착이 돼서요. 근데 저번에 우리 고객님 한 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신 적이 있어요. 뭐라고 하셨냐면요. 제가 사장님, 제 식재해 놓은 지가 지금 한 삼 주가 됐어요. 삼 주 정도 됐는데 애가 활착을 안 했어요. 아이고 언니 꿈도 야무지셔요. 한 달도 안 된 애를 갖다가 어 그거를 활착하기를 바라시냐고, 지금 여름에 특히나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원래 활착을 시키려면요, 창도요 한 칠, 팔 개월 자리 잡기가 힘든 아이가 있고 뿌리가 내리기가 힘든 아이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아이도 다 성격이 틀리단 말이에요. 얘, 얘 성격 틀리고 얘 성격 틀리고 얘도 틀리고, 그리고 우리 또 여기 김민희 같은 애들, 요런 애들 다 틀리고요. 진짜 이 조한 다니엘 같은 이 아이는 정말 빨리 활착을 했어요. 근데 활착이 조금 느린 아이는, 자, 우리 핑크스팟 같은 아이는 처음에는 제가 그랬잖아요. 얘 애물단지라고요. 속을 많이 썩입니다. 진짜 잎도 좀 떨어지고 식재할 때는요. 그리고 얘가 어 약간 이파리가 떨어지면서 막 거기가 어 물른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때는 통풍을 시켜주세요. 통풍시키면서 선풍기 틀어주시고, 그러면 얘는 한 잎 떨어진 자리에서 어 이게 한 잎이 더 나온다고 그래야 되나요? 새꾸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단단하게 이렇게 자리가 잡잖아요. 그럼 얘는 속을 안 썩여요. 제가 올해요, 핑크스팟을 한 개도 안 죽였습니다. 여름에요. 그만큼 얘가 강해요. 제가 그래서 제 사랑하는 핑크스팟이라고 항상 그러잖아요. 얘는 진짜 딱 자리 잡고 나면 너무 강한 게 이 아이입니다. 근데 여기 카시오 적금이나 이 아이도, 자, 카시오 적금은 언니 자리 잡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세요. 근데 이 아이는 빨리 잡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면요, 어, 이 아이, 이 아이가 자리를 빨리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같은, 그렇잖아요. 이게 어차피 다 교배시켜서 씨앗 파종해서 나온 아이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자, 이 두 아이 식재해봤습니다. 자, 어이구.
어떠세요, 언니? 예쁘세요?
예쁘네요.
어, 그죠? 괜찮지요?
아우, 너무 예뻐요.
자, 여기 상면의 모습은 이렇고요. 자, 요렇게 앞면에서는 이런 모습입니다. 어, 너무 예뻐. 이거 어떡할 거야. 제가 얘는 진짜 늘리려다 못 늘리고요. 이렇게 색감 보세요. 얘가 샤인모브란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 카시오 적금은 이제 가을 되면은 이 잎장에 살이 퉁퉁하게 찌면서요. 꼭 연꽃처럼 안으로 싹 모아지면서 요런 색감이 있잖아요. 요 자주빛 색깔, 요 색깔이 완전 진하게 뒤집어 쓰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도 한 번씩은 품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카시오 적금은 여름에 물만 조심하시면, 상면에서 물 조심만 하시면요, 잘 버티고 잘 사는 아이입니다. 저는 이 아이를 여름에 잘 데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집을 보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두 아이 식재해 보았습니다. 얘는 언니 천안인가? 네, 천안으로 시집 갑니다. <laughs> 자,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